안녕하세요. 숏리뷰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제품의 소개는 바로 가성비 레노버 노트북 시리즈입니다. 전세계에서 노트북이 가장 많이 팔리는 브랜드는 어디일까요? 삼성, 엘지가 아니라 바로 레노버입니다. 전세계 이십오 퍼센트 점유율을 레노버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팔리고 인기 있는 레노버의 가성비부터 프리미엄까지 추천 모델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사양 사무용 노트북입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일입니다. 이 제품은 삼십만 원대 제품으로 간단한 사무와 영상 시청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펙은 씨피유는 라이젠 삼 칠천삼백이십 유엘 램 팔 지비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의 에프에이치디 패널로 간단한 업무용에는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쿼드코어 제품이다 보니 기본적인 문서 업무, 웹서핑에는 끊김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포토샵이나 인디자인 같은 사진 편집이 필요한 고성능 사무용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오 십육 아이알엘입니다. 이 제품은 간단한 사무용은 물론 디자인 작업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스펙은 인텔 십삼 세대 아이오 일만 삼천오백 에이치 고성능을 탑재했으며 램도 십육 지비로 기본 이상의 제품입니다. 거기에 저장 공간은 오백십이 지비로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작업할 때 넓은 화면으로 천육백십 비율의 삼백 니트의 밝기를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피디 충전을 지원하여 외부에서 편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라인업 제품도 있습니다. 레노버 엘오큐 십육입니다. 이 제품은 라이젠 오 칠천육백사십 에이치에스 최신 고성능 씨피유를 탑재했습니다. 뒤에 에이치에스가 붙은 건 가장 높은 라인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최신 사천 번대 사천오십을 탑재했으며 티지피 구십오 더블유의 디엘에스에스 삼를 지원합니다. 디엘에스에스 삼를 지원하는 것은 고사양 게임을 하는데 높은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특히 레노버 엘에이 일 에이아이 칩도 추가로 탑재하여 최고의 성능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엠유엑스 스위치도 지원하여 게임 모드와 저전력 모드를 간편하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백사십사 허츠의 고주사율과 삼백오십 니트의 밝기를 지원합니다. 거기에 기본 피디 충전도 지원하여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현재 백십팔만 원대에 매우 좋은 제품으로 재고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레노버의 프리미엄 라인업 노트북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레노버 리전 칠 아이 프로입니다. 리전 시리즈는 씨피유부터 디스플레이와 그래픽카드까지 가장 최상 스펙을 갖춘 모델입니다. 인텔 십삼 세대 아이 구 일만 삼천구백 에이치엑스로 최상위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는 무려 사천팔십을 탑재하여 모든 라인업 중 최고의 제품입니다. 티지피는 백칠십오 더블유로 성능을 끝까지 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경우 디스플레이 스펙이 중요합니다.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에 천육백십 비율 거기에 이백사십 허츠 주사율로 모든 게임을 할 때 부드러운 모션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십일이 기본 탑재가 되어 있으며 확장성과 쿨링 성능도 안정적으로 갖춰진 제품입니다. 난 최고 사양의 노트북을 사용하고 싶으시다. 그럼 레노버 리전 칠 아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브랜드인 레노버의 노트북 시리즈를 알아보았습니다. 가장 많이 팔린다는 것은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것이겠죠. 최근 레노버의 에이에스 정책도 많이 좋아지면서 프리미엄 케어로 무상수리 적용이 됩니다. 원하는 제품이 있으셨다면 아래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숏리뷰였습니다.